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구월 십팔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특별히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친히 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깨달은 말씀을 실천 적용하게 하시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는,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들의, 어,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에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의 왕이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한번 왕조가 바뀝니다. 오므리 왕조의 후에 그 오므리 왕조의 역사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의 회초리로 이번에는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선택하셨습니다. 오므리 왕조의 멸망에 대해서는 엘리사 말고 엘리야 시대 때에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저 오므리 왕조가 결국 멸망할 것이다 라고 이미도 예고하신 바 있으셨습니다. 근데 그 예언적인 사인들이 이제 드디어 엘리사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왜 두려워하는가? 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겁을 주기를 원하시는가? 겁을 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나마 두려워해야 할 분이 있다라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세상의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왕 두려워할 거면 하나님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무엇을 두려워할 것인가? 사실 두려워할 할 대상이 아니죠, 하나님은. 근데 그 하나님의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말한 그대로 실현, 실천 혹은 실행하고 계획하시는 분은 이 땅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경에 그러죠, 잠언서에 아무리 인간이 그, 그의 일을 계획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이 없다라면 여러분, 그것은 인간의 상상과 허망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전해준 말씀을 엘리사는 자신의 어, 종에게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너는 어, 예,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어, 당시에 기름을 붓는 것은 어, 제사장을 세울 때, 그리고 선지자를 세울 때, 그리고 이렇게 왕을 세울 때였습니다. 그러면 엘리사가 그의 종에게 기름병을 가지고 가라고 하는 것은 그 종도 알았을 것입니다. 아, 이제 뭔가 징후가 있구나. 징조가 있구나. 왕이 바뀌는구나. 지금의 이 오므리 왕조의 어, 이러한 악한 죄악들이 이제 끝나는구나. 오므리 왕조의 악함은 우리가 며칠째 계속해서 살펴봤지만 아합이라고 하는 왕을 통해서 더 크게 드러나고 나타났습니다. 아합의 아내인 이세벨, 이방신, 즉 바알신을 북이스라엘로 가지고 들어왔던 아주 악한 어, 왕비였죠. 그리고 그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들로 물들게 했습니다. 아합왕과 이세벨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뜻을 따라갔던 자들이었고, 세상 우상을 계속해서 이스라엘에 전파함으로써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죄악된 길에 서게 했던 아주 드러나는 어, 아주 크게 골자가 드러나는 그런 왕들이었습니다. 예후에게 그 왕이 폐위되고, 아, 왕이 폐위되고 네가 왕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엘리사가 종을 통해서 전파한 것입니다. 이 절에 계속해서 보면 거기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 머리에 부으라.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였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지체하지 말고 도망하라. 여러분, 이 말은 예후가 왕이 된과 동시에 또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일에 대한 선지자적 표현으로서 우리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예후를 통해서 이 오므리 왕조, 즉 아합 일가의 모두를 다 멸하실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내일 또 살펴보겠지만, 그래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를 보면 아합의 가문들, 정확하게 오므리의 왕조의 가문들이 완전히 몰살하는 장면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세벨의 죽음. 예후는 군대를 동원해서 이세벨을 죽이고 그의 자손을 죽이는 어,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실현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허해야 하는 어, 존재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그 선지자가, 선지, 아, 엘리사의 종이었던 그 선지자가 직접 예후라고 하는 왕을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십, 어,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이야기의 내용을 요약하면 그에게 찾아가서 기름을 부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팔 절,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하나님께서 죄악에 물든 사람들을 멸절할 때는 이런 자들까지도 포함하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자, 죄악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속한 모든 자, 결국 죄악에 물들었던 모든 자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모든 자들은 다 멸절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때에 하나님께서 홍, 홍수를 주시죠. 그죠? 그리고 방주를 만들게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이 너는 좀 덜한 죄를 지었고 너는 큰 죄를 지었고 너는 좀 중간 정도 치되는 죄를 지었으니까 내가 너에게는 좀 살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이런 건 없습니다. 죄는 다 멸절인 거예요. 즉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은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가차없이 다 죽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합 가문을 통해서도 하나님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아합에게 묶여있던 자, 매여있던 자, 아합 가문과 결속됐던 자, 모든 자들은 다 죽이신다. 구 절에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했다. 여로보암은 누굽니까? 이스라엘이 북과 남으로 나눠질 때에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북이스라엘을 맡기셨고, 그 북이스라엘을 맡겼을 때 여로보암 왕은 단과 베델 지역에 금신상을 세웠던 아주 악한 왕이었죠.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는 근간적 구조를, 기초를 놨던 자가 바로 이 여로보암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떠나, 즉 죄악된 길을 가서 하나님과는 분리된 집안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된다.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결국 멸망시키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왜 두려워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인생과 우리들의 삶의 여정, 또 우리들의 시간적 개념을 통해서 에휴, 하나님 아직 멸망하지 않으셨네, 하나님 아직 멸절하지 않으셨네, 아직 하나님의 심판한 때는 멀었구나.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무시하게 만드는 거예요. 노아의 때 사람들이 했던 말들, 이 구약시대 때 사람들이 했던 말들, 신약시대 때 사람들이 하는 말들 동일합니다. 그가 더디 오시는가 보다. 그가 좀 늦게 오시는가 보다. 우리는 죄악된 일을 좀 더 하자, 좀 더 즐기자. 여기에 함몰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재림의 때에, 하나님의 그 마지막 심판의 때에 다 모두가 멸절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했던 행실 그대로를 이 아합 왕들도 따라갔고, 여러분 예후 왕도 나중에 결, 결론을 보면 알겠지만 분명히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했습니다. 중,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이 우상들, 바알 신상들을 다 제거하고 아합 집안 사람들을 다 군대를 동원해서 죽이지만 결국 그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따라가는 자의 모습은 행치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보면 우리는 뭘 알 수 있나요? 행동했다 그래서, 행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 참 긍정적인 좋은 모습도 있지만 아쉬운 부분도 남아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따라가지만 여러분, 순종할 때는 백 퍼센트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거는 내가 원하니까 하고 요거는 내가 원하지 않으니까 안 하는 그런 모습의 행패를 보여서는 안 되는 것이죠. 또 십 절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했다. 이스, 이세벨의 어, 장사를 치를 수 없을 정도로 개들이 이세벨의 이 시신을 먹어치울 것이다. 어, 하나님은 이 오므리 왕조의 끝을 아주 강력하게 심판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 두 번째는 예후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러나 반쪽짜리 순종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사실. 오늘은 그 예후의 철저한 순종의 모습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근데 예후는 그 순종을 통해서 그 악, 즉 악의 근간이 되었던 그 영역들을 완전히 멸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중간중간에 세우십니다. 그들이 백 퍼센트 순종을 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지금 당장 하나님은 필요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지금 왜 이걸 하고 있는가? 내가 왜 여기 이 자리에 있는가? 내가 이것을 함으로써 뭐가 달라진다고 하는가? 나는 왜 여기까지 흘러왔는가? 이 생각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 하나님을 붙든 사람들이라면, 아, 하나님이 지금 당장 나의 이 영역을 필요로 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이 영역을 하나님이 감당하기를 원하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예배팀을 섬기든 어떤 교회 봉사를 하든 무엇을 하든 내가 이 사람을 볼 땐 자격도 없고 이 사람은 생각해봐도 이 자리에 쓸 자가 아닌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별안간 어느 날 그 자리에 선, 서 있는 사람을 보게 되죠. 왜 그럴까요? 지금 당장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 정도의 영역으로만 사용하도록 허용하시는 거예요. 허용하신다. 예후에게 하나님께서 이 당시에 이 왕, 어, 왕의 역할을 맡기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허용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허용하시는 거예요? 오므리 집안을 멸절시키는 회초리로서 사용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계속해서 보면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무리가 이르되 아니 당치도 않습니다. 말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제발 좀 말해 주십시오라고 계속해서 부추기니까 예후가 말합니다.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가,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그 즉시 십삼 절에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우리가 봤을 때는 이거는 지금 거의 쿠데타가 일어나는 증상의 징조가 보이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은 그 쿠데타도 사용하시는가? 예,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이 쿠데타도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왕조의 역사가 어떻게 흘러왔습니까?
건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 쿠데타로 바뀌었던 역사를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다 쿠데타. 하나님이 세운 것 같고 선지자가 세운 것 같지만 인간의 모습을 봤을 때는 쿠데타. 그러나 그 이면에 믿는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이 허락, 허용하신 것. 제가 저번에 그런 말씀도 드렸었죠. 저 북한의 김정은, 김일성 일가의 저 가족들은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것인가? 네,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허용하시는가? 하나님이 허락할 때까지만 허용합니다. 미국은 저렇게 건재한데 미국은 망하지 않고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순간까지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역사뿐만이 아니라 지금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합니다. 내가 누릴 수 있는 것, 이것 하나님이 허용하신 범위까지만 우리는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청지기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합니다. 우리가 청지기랍니다. 청지기는 자신을 지금 사용하고 쓰고 있지만 그것은 결국 자기 것이 아니에요. 잠시 주인이 맡겨놓고 잠시 어디 가신 거예요. 근데 주인이 다시 돌아올 거래요. 돌아와서 나에게 다시 묻는 거예요. 청지기야, 내가 너에게 맡긴 이 일에 대해서 너는 최선을 다했냐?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내려놓을 것입니다. 그것이 달란트의 비유의 이야기와도 비슷하죠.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를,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를, 한 달란트, 아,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열 달란트를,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네 달란트를, 한 달란트 받은 자들은 자는 그냥 한 달란트를 내놓았다. 성경의 그 비유가 이야기하는 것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였습니다. 받은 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허용하신 영역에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예후는 그것을 알았어야 합니다. 허용하신 범위. 그리고 예후는 오므리 왕조를 멸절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회초리였다는 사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치 앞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 앞에 주어진 것에 어, 많은 기쁨, 많은 쾌락을 거기서 느끼고 살아가죠. 그러나 이것 또한 다 하나님 후 불어버리면 날라, 날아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므리 왕조, 북이스라엘 당시에 아주 풍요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었던 왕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후 불어버리시면 다 날아가는 거예요. 예후라고 하는 왕, 하나님이 잠시 잠깐 그에게 허용하셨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후 하고 불어버리면 날아가는 거예요.
엘리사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자신의 종을 시켜서 그에게 기름을 붓게 했습니다. 그 순간 그것이 그에게 멋진 모습이었으나 하나님은 그 왕의 자리마저도 잠시 사용한다는 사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잠시 잠깐 허용하신 것에 대해서 내가 그것에 모든 것을 다 투자할 필요는 없다. 하나님이 잠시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욥도 고백하죠. 주신 이도 하나님, 가져가신 이도 하나님이셨다. 내가 이 땅에 올 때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왔다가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하나 찾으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명확하게 말하면 그분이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가 그분과 함께 천국에 입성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이 이 땅에 잠시 허락된, 허용된 것을 누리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잠깐 자신의 역사 가운데 끼우셔서 사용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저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잠시 잠깐의 안락, 그리고 잠시 잠깐의 풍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사용되어질 수 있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잠시 잠깐 허용하시고 허락하시는 주님을 오늘도 바라봅니다. 모든 것이 다 내 것인 것 같고 다 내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고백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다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갑니다. 오므리 왕조의 멸망, 그들이 천년만년 그렇게 살아갈 것 같았지만 잠시 동안 그렇게 살아갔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 심판에, 심판을 할 때도 그 상황에 맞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닌 것 같은 그 사람마저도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 가운데 끼우셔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들이 바라봅니다. 이것을 기억할 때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도, 나에게 허락되어진 것도, 지금 내가 누리고 살아가는 것도 잠시 잠깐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명령에 늘 순종하여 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승리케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